안녕하세요. 이번 방문한 곳은 마곡 머큐어점입니다. 먼저 저희 채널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저희는 restaurant, 호텔 등 식음업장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의 정보를 다루는 영상입니다. 자, 그럼 머큐어 뷔페에 사용하는 제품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확인하러 가보시죠. 위치는 마곡나루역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었고 주차 시설도 잘 돼 있어서 편리성 부분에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친절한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 창가 옆에 자리를 잡았어요. 전반적인 음식별 배치도입니다. 과일, 핫코너, noodle, 그릴, cold, 한식, 베이커리 파트별로 정리해봤는데요. 제가 찍은 동선은 이와 같습니다. 입구로부터 화살표 방향으로 영상을 담은 점 참고 바랍니다. 신규 호텔 세팅을 보실 때 해당 호텔 브랜드의 컨셉이 기물 세팅에 잘 표현됐나? 란 시각으로 전체 세팅을 눈여겨보시면은 한층 더 재밌으실 거예요. 예를 들면 호텔 시그니처 색깔이 있다면 그걸 세팅에 반영을 한다던가 아니면 전체 기물의 재질과 색감을 맞추던가 할 텐데, 그걸 가장 잘 표현한 호텔이 개인적으로 신라호텔의 파크뷰 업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위 과일 디저트 섹션도 신라 파크뷰 사용하는 동일 제품이네요. 해당 제품은 국내 제작 제품으로 여주에서 생산이 됩니다. 도자기 색감이 청빛을 띠고 있는 게 특징인데, 이렇듯 많은 호텔들이 신라 파크뷰 제품을 따라가는 경향이 강합니다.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좀 아쉽긴 합니다. 파크뷰 제품은 이야기가 <laughs> 길어질 것 같아 다음 기회에, 다음 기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 섹션은 stackable 되는 커피컵을 잘 사용한 것 같고요. 이쪽 그 와인 버켓은 브로기 제품을 사용을 했네요. 확실히 이태리 브랜드인데 스테인리스 재질을 이용한 이태리 디자인이 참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주스 섹션이었는데요. 로제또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었더라고요. 이렇게 카탈로그 캡처를 올려드렸는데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좀 괜찮았다는 느낌이 많이 받았습니다. 주스 글라스 및 머큐 호텔에서 전체가 다 쥐젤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. 크리스탈 재질 브랜드인데 이게 입술에 닿는 느낌과 촉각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 호텔에서는 적어도 크리스탈 재질의 글라스를 써야 되는 것들에 대해선 손님 입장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예, 핫코너 왔고요. 아까 잠깐 지나갔는데 그 찜기는 국내에서 쉽게 그 제작할 수 있는 제품이고, 제가 이날 가장 인상 깊게 봤던 제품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더블유엠에프 chopping dish고요. 이 독일 브랜드입니다. 검정색 블랙 코팅이 된 제품이었는데 상당히 새로웠습니다. 다음으로는 서빙 스푼을 알아봤는데 해당 제품은 이태리의 쌈보넷 제품이었습니다.
그 옆에 뷔페 텅을 좀 알아봤는데 해당 제품은 파마라는 브랜드였습니다. 근데 그립감이 좀 좋진 않았고 상당히 얇아서 좀 저렴한 중국 제품의 느낌이 좀 많이 강했습니다. 요 점이 차라리 쌈보넷 뷔페통으로 전체를 다 세팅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자료를 조사하다가 그 더블유엠에프 위에 이미지 컷으로 업장을 좀 더 꾸몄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이렇게 띄워봤습니다. 네, 그 옆에 맥주 코너였는데요. 제가 이날 차를 갖고 와서 맥주를 마시지 못한 게 좀 아쉬웠었습니다. 역시 독일의 쥐젤 브랜드 사용하고 있었고요. 저 이미지처럼 맥주를 좀 따라서 마셔보고 싶었는데 요즘 대리비가 만만치 않아서 그냥 내려놨습니다. 다음으로 누들 코너였는데요. 어, 여기 어린이 식기는 마마이 제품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더라고요. 요거는 뭐 요즘에 워낙 그 환경 호르몬이 이슈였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문제 없는 제품 잘 사용하고 있었고요. 예, 여기서 그 condiment는 역시 더블유엠에프 제품, 예, 요거는 지엔 사이즈라서 사이즈감도 괜찮고 요거를 좀 정갈하게 세팅하기에 또 좋았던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그릴 코너입니다. 그릴 코너는 히팅을 쏴가지고 좀 뭔가 따뜻한 느낌을 잘 준 것 같고, 역시 스타우브 프랑스 브랜드고요. 이 제품은 상당히 많은 호텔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제품도 좋고 워낙 또 인지도도 name value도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. condiment는 동일하게 더블유엠에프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고요. 그 받침은 이제 국내에서 쉽게 제작할 수 있는 제품들로, 근데 요 색을 전체를 다 블랙으로 맞췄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 제가 이 업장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제품이고요. 국내에서 제작을 했던 제품 같습니다. 여기 해당 제품이 뚜껑이 있다 보니까 그 상온에서 음식을 위생적으로 보관하기에도 너무 좋고, 현재 이런 스타일이 호, 일본 호텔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스시 박스 같기도 하고, 예, 프로젝트 매니저님이 거기서 벤치마킹을 하셨다고 하면은 어, 상당히 잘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초밥 코너인데요. 이제 갑자기 받침 색깔이 골드가 나오니까 좀 뭔가 이질감이 많이 느꼈고요. 이제 해당의 원조 브랜드는 이제 크레스터란 요 제품인데 이것도 한번 좀 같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콜드 코너입니다. 이쪽은 아이스 베드를 설치를 하셨는데 이게 요즘 트렌드가 아니다 보니까 이쪽 파트에서는 특히 뭐 기억에 남는 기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요즘에 좀 딜레마인 게 음식에 맞춰서 기물을, 제품을 세팅을 하는 게 맞는데, 여기는 반대로 기, 있는 기물에 이제 음식을 담은 느낌이 많이 들다 보니까 좀 어수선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다음으로 한식 코너. 역시 한식을 담는 제품들은 좀 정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방짜유기 재질의 제품 아니면은 그 옹기와 같이 도기 제품들인데, 항상 이게 한식이라는 특수한 메뉴를 담기에 그거를 잘 어울리는 기물을 찾는 게 아직도 이렇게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디저트 코너. 이쪽 그 머큐어 디저트 코너는 좀 많이 빈약해서 여기를 어떤 걸 뭐 기물을 리뷰를 하고 거는 좀 특별히 없었던 것 같고요. 요 그 브레드 박스 로제토 브랜드고요. 이태리 브랜드입니다. 요거는 어느 정도 이제 히트 제품이다 보니까 유럽 브랜드에서도 요렇게 그 drawer 형식으로 브레드 박스를 이제 좀 많이들 요즘에 개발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이제 확실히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비말이나 이런 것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됐고, 이제 뭐 컨베이어 토스터기, 그 옆에 뭐 잼이라든가 뭐 필요한 버터 나이프 같은 거 세팅 같은 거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요쪽 섹션을 요 더블유엠에프 요 라인업으로 아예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와인 섹션이고요. 네, 이쪽도 와인 버켓은 브로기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고요. 야, 이날도 뭐 와인은 뭐 마시진 못했지만은 요 글라스는 역시 쥐젤의 그 taste 패턴을 사용하고 있었더라고요.
네, 다음으로 손님용 chinaware고요. 이렇게 업장에서 사용하는 전체 기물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음식은 그냥 세팅하기 위해서 담아와 봤고요. 총 팔 종 정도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저기 테이블 매트 대신에 그 cutlery rest chinaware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이 브랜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딸아이가 아빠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물어봤는데 좀 민망하더라고요. 네, 보니까 행남자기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이 cutlery 받침은 제작자. 네, 접시는 상당히 가벼웠고요. 그런데 제 손이 이렇게 바닥에 비쳤을 때 비치지 않는 그 투영도는 좋진 않더라고요. 네, chinaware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Bone china, fine china, porcelain, stoneware입니다. 여기서 사용하는 제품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투영도나 색감에 봤을 때 백 퍼센트 bone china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으로는 손님용 cutlery를 갖고 와봤습니다.
디저트 나이프, 디저트 포크, 디저트 스푼, 버터 나이프, 커피 스푼 등 오 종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이 절삭력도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뭐 준수한 절삭력을 예, 보유하고 있는 제품이었습니다. 총평입니다. 마곡 머큐어 호텔은 사성 호텔이 갖추어야 할 브랜드 퀄리티를 잘 지켰다입니다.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. 머큐어 호텔만의 아이덴티티적인 색감이 기물에서 잘 드러나지는 않았던 것이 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. 특히 디저트나 콜드 쪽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댓글로 혹시 궁금하신 호텔이나 restaurant 있으시면 적극 반영 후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